자, 오늘은 구월 십팔일 목요일이고요. 물때는 사물, 그리고 지금 중들물 들어갔고요. 현재 수온은 삼십일 도, 그리고 바람은 오 미터 per sec, 현재 시간 여섯 시 칠 분이고요. 자, 포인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낚시는 pencil bait를 이용해서 부시리를 잡는 낚시입니다. 예, 로드는 팔 점 팔 피트 엑스에이치 로드고요. 그리고 쇼크 리더는 백팔십 파운드고, 릴은 펜슬레머 육천오백 에이치에스, 시마노로 따지면 만 사천 번이랑 똑같죠. 첫 캐스팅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합사는 십이 합사 삼 호 넣었습니다. 착수되자마자 바로 릴링이에요. 그냥 감으면 돼요. 이렇게 있으면 물고 없으면 안 물어요. 캐스팅하고 릴링이에요. 오늘 구명조끼를 왜 입고 왔냐면요, 지금 이 낚시는 난간에 올라가서 하시다가 바이트 받으면 굴러 떨어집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안 올라갑니다. 자, 포인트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바깥통 세네. 와, 너무 끝내주는데. 오 번 통 가보자. 자, 오 번 통 왔습니다. 노을이 지금 좋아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 맞습니다.
아유, 저 월요일날 들어와가지고 화요일부터 아침마다 계속 왔거든요.
네.
여섯 시부터 한 여덟 시까지 계속 했는데 어제 저기 저 이사로 요 오른쪽 끝에서 부시리 이거 펜슬로 하나 걸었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그 레가토로 걸었거든요.
네.
작은 걸로 제가 좀 라이트 태클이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앞까지 왔는데 드랙 떼가지고 이게 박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저는 그렇게 가까이서는 큰 거 처음 보라고 봐가지고 회 어르신께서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들라고 하니까 그냥 원줄이 나가던데요. <laughs>
화요일 날이요.
예, 예, 어제 한 일곱 시 이, 이 시간쯤에 그냥 던졌는데 요 앞까지 따라오더라고요.
예. 네. 네네네.
근데 물지는 않고 요 앞에서 오길래 그냥 요 앞에서 그냥 배스 A trap 하는 것처럼 살짝 했는데 바로 앞에서 물어가지고 바로 박더라고요.
네. 네네네. 와, 여, 여기서, 여기서 이게 돼요?
<laughs> 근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십니다.
삼 일 동안 첫 입질이 그거였어요.
네. 아, 어.
<laughs> 첫 입질이 진짜 마지막
지금 작은 개체들이, 큰 개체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다들 도망갔어요. 어, 그저께 새섬을 갔어요. 혹시나 해서. 잿방어 엄청 많더라고요. 거기 작은 개체들. 거기는 큰 개체들이 안 오니까.
동영상 덕분에 그 못 올렸는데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이 시기에는 잘 안 나오나요, 생각보다? 수온이 되게 높은 것 같던데요.
지금, 지금 저 명절 전까지요.
예, 예.
큰 개체들이 많이 들어와요.
아, 작은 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요.
많이 붙어요. 네, 이제 만약에 들물에 큰 개체들이 타고 들어왔으면은 이제 날물에는 작은 개체들, 뭐 줄삼치, 정다랑어, 그리고 뭐 부시리도 들어올 수 있고 방어도 들어올 수 있고요.
아, 들물에는 큰 개체, 날물에는 좀 작은 개체.
예, 뭐 바뀔 수도 있어요. 날물에 큰 개체, 들물에 작은 개체.
아, 대체로 그렇게.
네, 지금 아침에는 웬만하면 큰 거를 노리시는 게 제일 재밌고요. 중요한 거는 큰 거 할 때는 위험해요. 그래서 저도 위에서는 못 하겠더라고요, 큰 개체는. 언제였지? 엊그저께도 제가 아침에 그때 시간이 한 일곱 시 반인가요? 여덟 시 조금 안 됐을 때 그때 위에서 봤는데, 여기 오사로 위에서 봤는데 부시리 엄청 큰 개체 있잖아요.
예, 예.
등 실루엣이 있어요. 조금 수심이 있는데 그쪽을 싹 가더라고요. 은색 뭐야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 부시리 몇 마리 지나가더라고요.
아, 낚시하셔야 되는데 제가 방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아니, 이거 육십 그램 새 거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래도 제일 새삥이라서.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지깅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아, 힘들다. 지깅도 힘든데 뭐고? 어? 뭐 부실이 있다. 이제 들어왔나? 히트. 뭐고? 맞아. 큰 개체가 안 들어오네요. 현재 시간 여덟 시에요. 큰 개체가 안 들어와요. 지금 오늘 바람 장난 아니죠. 아, 일단 물 색깔 상당히 좋아요. 자, 오늘은 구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 다섯 물입니다. 현재 소날물 들어갔죠. 아, 수온은 이십칠 점 삼 도, 그리고 바람이 지금 팔 미터 per sec예요. 팔 미터 per sec라는 것은 일 초에 팔 미터를 이동한다는 거죠. 상당히 빠른 바람이에요. 이런 바람 같은 경우는 합사를 굵게 쓰면은 삼 호, 사 호, 오 호 만약에 쓰게 된다면은 액션 주기가 힘들고요. 만약에 합사 삼 호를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 뭐 백이십 그램, 백삼십 그램 운영 가능한 popping rod라든가 아니면 뭐 저 H 파워 rod 정도 있어야 액션이 잘 들어가요. 지금 물 상태는 상당히 깨끗해요. 깔끔하고요. 저녁에 비가 잠깐 왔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흙탕물은 없고요. 일사로에 또 지깅 낚시 또 한 분 하고 계시네요. 뭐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궁금하기도 하고요. 저렇게 아이스박스에 안전하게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손맛 좀 보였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한 삼십 분 되는데 아직.
아, 아, 저, 저,
요즘에 왜 안 오시세요? 새섬 갔다 오셨어요?
예, 새섬하고 문섬도 갔다 오고, 예.
아, 하루에 한 마리 잡으면 성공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그래도 나올 것 같은 분위기 같지 않아요?
그 분위기는 좋은데 파도 때문에 너무 메탈이 막 날려요.
예. 액션을 조금 더, 예, 예.
더 빨리 해야 돼. 아, 이런 날은 빨리 해야 돼.
예, 왜냐면 너울 때문에 사실 이것도 팔십 그램도 날리거든요. 예, 그래서 좀 세게, 예, 좀 팔 아프게, 어깨 저 담 걸릴 정도로 하시.
아.
보시면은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많이 잡으세요.
예. 자, 이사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 동풍이죠. 동쪽에서 이렇게 정면을 때립니다. 그러면은 동부도는 사실 힘들어요. 왜냐면 옆바람이기 때문에. 옆바람 같은 경우 지그 엄청 날리거든요. 저 내항 가서 사부작 사부작 그냥 버티컬 지깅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내항 쪽을 한번 쑥 살펴보겠습니다. 요 며칠 동안 해 뜰 때도 보고 점심 타임도 보고 저녁 세 시 이후도 보고 했는데 고기는 있어요. 고기는 있는데 이게 바이트 받기가 힘들더라고요. 정말 안 물어요. 애들이 예민한 시기예요 지금. 왜냐면은 다음 달 명절이잖아요. 명절 선물 세트 준비해야 되죠. 또 일 촌, 이 촌, 삼 촌, 사 촌, 구 촌까지 또 용돈을 또 챙겨줘야 된단 말이에요. 상당히 돈이 많이 나가요. 예민해요. 자, 내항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 상당히 강하고요. 상당히 기분 나쁜 바람이에요. 물 색깔이랑 수온은 상당히 좋은데요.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바람이에요. 바람 세다 세. 그늘로 왔고 여기는 바람이 조금 많이 사그라들었네요. 좋아요. 여기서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까지 도착하고 나서 알았는데 국제여객터미널 안에 들어가서 정수기에다가 커피에다가 물을 담았거든요. 냅두고 왔어요. 이거 도착하고 나서 알았습니다. 어떡하죠? 다시 가야 돼요. 여기 거의 삼, 사로까지 왔는데 아, 다시 못 가요. 그냥, 그냥 냅둬야 되겠어요. 제가 매번 쓰는 볼베어링 도래 그 줄자로 재어보니까 총 길이가 이 점 오 센티미터, 볼베어링 도래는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싱글 훅 같은 경우는 그 안쪽 있죠. 안쪽 폭, 폭이라고 하죠. 폭 같은 경우 십팔 밀리미터에서 십구 밀리미터를 주로 쓰더라고요. 제가 자주 쓰는 거예요. 최소 십팔 밀리미터, 최대 뭐 이십사, 이십오도 쓰는 경우 있고요. 대물 시즌에는 이십이에서 이십사 정도를 씁니다. 지금 사실 거의 대물 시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십에서 이십이 정도를 씁니다. 예, 지금은 작은 애들 잡는 것보다는 큰 개체를 대비를 해야 돼요. 최소 칠자. 그렇기 때문에 훅 같은 경우도 조금 튼튼한 걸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뭐 다섯 개에 뭐 만 원 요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훅 같은 경우 웬만하면 tinsel 붙은 걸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Tinsel 붙은 거요. Tinsel 안 붙은 것도 사실 물기는 무는데요. 근데 tinsel 안 붙은 경우는 작은 개체들은 잘 안 물어요. 첫 캐스팅이 왜 중요하냐면요, 그 낚시인들 사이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첫 번째로 던졌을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그래요. 제일 기분 좋죠. 자, 육십 그램 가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와서 낚시하는데 덕분에 많이 잡았어요.
예, 예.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애들이랑 와이프랑 낚시 시작해가지고 그냥 뭐 함양 방파제나 그런데 루어를 했는데 뭐 하나도 못 잡겠더라고요.
네네. 네. 아,
영상 보고 다리에서부터 시작했거든요.
아, 제빵어 조그만.
한 삼십오 정도 되는 거, 예, 하고 내항 와서 막 사십, 오십 되는 거 하고. 근데 저 외항에서는 못 잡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못 잡아요. 왜냐면 그 메탈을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일 사로부터 이 사로부터 끝사로까지 그걸 다 써요.
아,
삼 사로에서 고기 한 마리도 안 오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혹시나 싶어서 서귀포도 갔었고, 서귀포는 일단 올라오고요.
예, 예.
네, 여기 하시다 보면 만세기가 지나갈 텐데.
예, 저 다리에서 한번 걸었었는데 다리 안으로 쭉 들어가가지고 그거에 걸려서 터져버리더라고요.
네. 어. 아!
와이프랑 그때 같이 왔는데 와이프도 우와 엄청 커면서 막 첨벙첨벙 하더라고요.
네.
근데 다리 아래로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쓸려가지고 터져버렸어요.
맞아요. 그때 메탈 어, 어떤 거 사십 그램이요.
팔십 그램. 예.
네, 좋아요. 기분은 어떠셨어요?
진짜 이게 막 두 손으로 겨우 하는데 드랙도 꽤 잠갔고 하면서 잠갔거든요.
<laughs> 네.
근데 드르르르 하면서 그냥 다리 아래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아 진짜.
거의 대삼치는 여기 잘 안 들어오는데요.
예.
정말 희비, 희박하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저, 저는 거의 팔십 이거를 쓰는데요. 줄삼치 손맛 어때요?
그냥 딸려와요, 그냥. 아, 사십 정도 되는 건데 그냥 잘라요.
삼치 아니에요?
예.
삼치죠?
예. 여기 가운데 이렇게 줄 된 거.
아, 그 줄삼치랑 삼치랑 완전 틀려요.
아, 아, 삼치구나.
네. 아, 그 친구는 삼치예요.
이거는 삼, 아.
네, 줄삼치는 줄이 세 개가 있는데 삼치가 육자 같은 경우도 제 방어 삼자보다 못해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냥 달달달달달 딸려와요.
예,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저, 저번에 낚였던 사람.
어?
낚시하러 왔다가.
작전 성공 그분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저쪽 한 삼백 미터인가 그쪽에서 피딩 하고요.
예.
아래쪽에서는 잿방어 무리가 한번 쑥 따라오긴 했어요. 못 물었어요.
처음 와봤어요, 영상 보고.
아, 예.
제, 제가 전파시켜.
아, 저때 그, 저, 속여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즐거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속여서.
물 있으세요?
물 하나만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하고 작은 거 하나 잡았는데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너무 멀리 또 피딩 해가지고요.
예, 아까
어.
네.
고맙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히트. 막판에 따라와서 물어줬어요. 어, nice. Nice, nice. 어, 점다랑어, 어, 점다랑어, 점다랑어. 오호. 우후, 점다랑어 들어왔습니다. 점다랑어. 이건 또 한 마리 가져가야지. 오, 힘 좋다. 힘 너무 좋다.
잡으셨어요?
네네.
어, 잡으셨네? 우와.
더 이상 바닥을 찍을 수가 없어요.
어, 왜, 왜요?
줄을 한 번 끊어 먹었더니.
아,
어, 그래?
네, 고맙습니다. 영중화요리 처음 가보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잠깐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처음인데.
아, 저희가 이게 앞에서 주문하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영수증에 번호를 불러드릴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음식을 가지러 오시면 되고요.
네. 네.
여기 앞에 셀프 코너에서 숟가락 젓가락 챙기시고, 그다음에 셀프바에서 반찬 이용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식사하시고 다 드시고 후식구에 반납까지 해주시면 돼요.
아, 네. 아, 네. 아,
물이랑 이런 것도 셀프여서 냉장고 안에 물이 있고요.
네.
컵은 종이컵 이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후식으로 커피랑 아이스크림 있으니까 드시면 돼요.
어, 아이스크림 나와요?
네네.
나이스. <laughs> 엄청 빠르시네. 짜장? 어? 자, 셀프바가 있고요. 깍두기, 참치. 물은 또 셀프예요. 물컵은 종이컵 사용합니다. 와, 시원하다. 나이스. 뭐야 이거? 헉? 사탕도 있다. 와, 커피에 사. 오, 제 얼음 제빙기. 나이스. 저 사, 사장님, 여기 보통 시키면은 꽃배기 무료예요?
네. 네, 커피 좀 바꿔드릴까요?
아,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와, 그리고 육천 원을 결제했는데 캐시백 적립 칠백칠 원이 들어갔어요. 오천삼백 원이죠. 아, 네, 고맙습니다. 와, 와, 양 진짜 많아요. 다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일단 양은 진짜 많아요. 과연 맛이 어떨지 중요한데, 짜장면, 일단 짜장면집 가면은 저는 무조건 짜장면부터 시켜 먹어요. 왜냐면 맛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 가게의 짜장면 맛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짬뽕. 짜장면의 맛은 어떨지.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와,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은데 너무, 너무 배불러요. 양 진짜 많아요. 중요한 거는 아이스크림. 아, 나 진짜 이거, 와, 음, 와, 여기는 웬만한 음식들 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 가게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분위기가 상당히 밝아요. 근데 단점이 있는데 여기 주차할 공간이 없어가지고, 네, 다 먹고 나서 배식구에다가 올려놓고 가는 겁니다. 아, 밑반찬 안 펐구나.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사탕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